오늘의 단신입니다. 31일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야외광장에서 2015 송년 제야의 밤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타종식, 소망기원 새해맞이 불꽃쇼, 송년 콘서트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31일 경인 아라뱃길 정서진에서 해넘이 불꽃축제가 열립니다. 가수들의 특별공연과 불꽃놀이, 부대 행사가 가득하오니 인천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31일 3시 송도석산에서 2015 해넘이 행사가 열립니다. 송도 석산이 시민공원으로 개발되길 염원하는 구민의 힘을 모아 축하공연 및 소망 풍선 날리기 등 여러 행사를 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해의 마무리와 시작을 위해 소망을 빌 수 있는 인천의 명소들을 소개해드립니다. 해넘이 명소로는 정서진 경인아라뱃길, 송도국제도시 인천대교 전망대, 고려산 낙조대가 있고 해맞이 명소로는 용유 거잠포구 매랑도, 강화 마니산, 팔미도 등대가 있습니다. 30일 12시 20분 송도 컴팩 스마트시티에서 도심 속 클래식 산책, 컴팩 커피 콘서트가 열립니다. 클래식 공연을 통해 바쁜 일상 속에서 삶의 여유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